롯데가 또 한 번 호랑이 사냥에 성공했는데요. 선두 기아를 이틀 연속 제압하고 삼 연승과 더불어 주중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뛰는 야구와 폭발력 있는 타선의 힘이 돋보였는데요. 갈 길이 바쁜 기아에게 연패를 안긴 롯데는 더욱 분위기가 상승하여 앞으로의 전망을 밝게 했죠. 한동희, 레이예스와 이정훈의 활약이 돋보였고 불안했던 한현희까지 이 승째를 기록했는데요. 과연 롯데 김태형 감독의 생각과 팀의 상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행운이 깃들 거예요. 롯데는 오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기아와의 일곱 번째 맞대결에서 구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전날 육 대 영의 완승의 기세를 몰아서 삼 연승을 기록했으며 기아를 상대로는 지난 스윕에 이어 오 연승을 만들었죠. 롯데는 이날 선발 투수로 나선 베테랑 사이드암 한현희가 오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삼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를 펼치며 팀의 승리를 위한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주면서 기아의 타선을 효과적으로 막아냈습니다. 한현희의 뒤를 이어나온 베테랑 김상수도 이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의 좋은 투구를 해줬죠. 롯데의 타선도 굉장한 활약을 펼쳤는데요. 윤동희의 오 타수 삼 안타 사 타점과 레이예스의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손호영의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그리고 지명타자 이정훈의 오 타수 삼 안타 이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롯데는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기아를 상대로 오 승 이 패의 절대 우위를 이어가게 되었는데요. 그로 인하여 호랑이 킬러의 면모를 확실하게 다졌죠. 반면 기아는 이틀 연속 타선의 침묵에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선발 투수 황동하가 제 몫을 해줬지만 타선의 침묵과 수비의 치명적인 실책으로 인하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황동하는 오 이닝 오 피안타 삼 볼넷 사 탈 삼진 삼 실점으로 준수하게 경기를 마쳤지만 타선은 그러지 못했는데요. 박찬호 이 안타와 김도영의 삼 안타 일 타점, 그리고 최형우와 이우성의 일 안타뿐 롯데의 마운드 공략에 실패했습니다. 경기에서 초반은 투수전으로 전개가 되었는데요. 롯데는 일 회 초 이 사 후 고승민이 기아 선발 투수 황동하를 상대로 볼넷으로 출루했지만 레이예스가 삼진으로 물러나며 소득 없이 첫 공격을 끝냈습니다.
이 회 초 일 사 후에도 나승엽의 볼넷 출루 후 이정훈이 이 루수 직선타와 유강남이 삼진으로 물러났죠. 롯데의 한현희도 일 회 말 일 사 후 김도영을 볼넷으로 내보냈지만 빠르게 안정을 찾으며 나성범과 최형우를 잡아내며 고비를 넘겼습니다. 또한 기아는 이 회 말 선두타자였던 이우성이 우전 안타를 치고 나갔지만 후속 타선이 침묵을 하면서 진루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팽팽하던 경기의 양상은 삼 회 초 롯데의 공격에서 깨졌는데요. 이 사 후 윤동희의 안타와 고승민의 볼넷 출루로 일, 이 루의 찬스를 맞았습니다. 후속 타자의 레이예스의 적시타에 윤동희가 홈을 밟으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갔죠. 연속된 손호영의 깨끗한 좌전 안타로 이 루에 있던 고승민마저 홈으로 불러들여 이 대 영으로 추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롯데의 선발 투수인 한현희는 삼 회 말 일 사 후 박찬호, 김도영의 연속 안타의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지만 나성범에게 병살타를 유도하면서 고비를 넘겼고 사 회 말은 최형우, 이우성, 그리고 소크라테스를 차례로 잡으면서 삼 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롯데의 오 회 초 기다리던 추가 득점을 얻었는데요. 일 사 후 고승민이 이 루타를 치고 나가면서 중심 타선 앞에서 득점권 찬스가 차려졌습니다. 다음 타자인 레이예스는 황동하를 상대로 우중간 펜스 근처까지 날아가는 날카로운 타구를 쏘아 올렸지만 나성범의 정면으로 향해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러나 이때 나성범은 아웃카운트를 착각한 듯 이루수에게 중계 플레이를 이어가지 않았고 이루주자였던 고승민은 레이예스의 타구가 나성범에게 잡히자마자 곧바로 태그업한 후 삼 루로 이동했고 나성범의 뒤늦은 플레이를 보고 삼 루에서 홈까지 파고들어 추가점을 만들었습니다. 끌려가던 기아는 육 회에 반격을 시작했는데요. 선두타자 박찬호의 평범한 타구에 손호영의 일 루 송구 실책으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어 김도영의 안타로 무사 일, 이 루의 찬스에 최형우의 일 타점 적시타로 추격을 발판을 만들었죠. 기아는 계속된 일 사 일, 이 루 추가 득점 기회에서 롯데 김상수의 폭투로 최형우까지 득점에 성공하면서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롯데는 기아의 추격에 칠 회 초 일 사 후 황성빈의 기습 번트 안타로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후속 타자 윤동희의 타석대 이 루 도루에 성공하면서 기아의 내야를 휘저었고 윤동희의 안타에 홈까지 파고들며 사 대 이로 달아났습니다. 롯데는 팔 회 초 사실상의 승부에 쐐기를 박았는데요. 선두타자 손호영의 볼넷과 대주자 김동혁의 이 루 도루, 나승엽의 내야 안타로 잡은 무사 일, 삼 루의 찬스에서 이정훈의 적시타로 일 점을 추가했습니다. 계속된 이 사 만루의 찬스에 윤동희의 이 루타로 삼 점을 획득하여 팔 대 이까지 점수차를 벌렸죠.
이후 기아가 일 점을 추가했지만 롯데의 승리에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고비마다 적극적인 주루를 앞세운 롯데가 기아의 투수와 포수를 크게 흔드는 타선의 힘을 볼 수 있었는데요. 김태형 감독의 뛰는 야구의 기아는 속수무책이었죠. 적극적인 주루는 한 점이 필요할 때 뽑아내는데 유용했고 빠른 주자가 루상에 나가면 타석의 타자에게도 많은 기회가 부여되었습니다. 롯데가 최근 뛰는 야구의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최근 김태형의 지도하에 스타일 변화가 이루어졌죠. 이 경기에서 적극적인 주루로 선제 득점을 올리고 삼 안타 사 타점을 올린 윤동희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윤동희는 타구 바운드가 컸다. 충분히 실수가 나올 것 같았고 야수가 어렵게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홈으로 뛰었다고 말했습니다. 윤동희는 이날 대활약으로 타율을 삼 할 육 리까지 끌어올려 드디어 삼 할 타자의 반열에 올랐는데요. 타율이 이 할까지 떨어졌던 사월 십칠일 이후 정확히 삼십육 경기 만에 삼 할을 찍었죠. 이천이십이 년 일 군에 데뷔해 지난해 처음으로 풀타임 시즌을 치르며 롯데 역사상 최초로 만 이십 세 이하 백 안타를 달성하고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팀에도 뽑혀 전경기 안타를 때려내는 맹활약으로 금메달에 큰 힘을 보탰던 윤동희는 롯데의 미래를 논할 때 첫 손에 꼽히는 선수입니다. 지난해 타율 이 할 팔 푼 일 리를 기록하며 일 군에서도 컨택 능력이 충분히 통함을 증명했던 윤동희는 이번 시즌 초반에는 이 년차 징크스를 연상케 할 정도로 고전의 우려를 낳았는데요. 하지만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연어처럼 윤동희는 기어코 부활에 성공했습니다. 윤동희와 함께 상승세의 롯데도 본격적인 순위 사냥에 나서는데요. 김태형 감독도 경기 후 윤동희와 이정훈의 삼 안타와 타선의 집중력을 칭찬했습니다. 올해 롯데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뛰는 야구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육 일 경기 종료 시점까지 팀 도루는 쉰네 개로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지만 지난해 백일 개의 도루를 기록했던 것을 고려하면 페이스가 빠르죠. 특히 수치로 드러나지 않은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도 자주 볼 수 있으며 점점 변화하고 있는 롯데의 선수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롯데가 기아를 상대로 두 번 연속 스윕을 거둘 수 있는지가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